대통령 비서실장 강훈식입니다.
대통령실에서 긴급 발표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대통령실 경청통합수석과 민정수석을 임명하고 기획재정부 등 여섯 개 부처 장관 후보자를 지명하였으며 장관급인 대통령 직속 지방시대위원장 위촉과 함께 국정원 차관급 세 명 임명, 또 식약처장 유임 등 차관급 인사도 단행하셨습니다.
강훈식 비서실장이 대규모 인사 발표를 전하며 정국의 중대 전환점을 알렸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대통령실 수석 비서관을 비롯해 여섯 개 부처 장관 후보자를 지명했습니다. 이와 함께 국정원과 식약처 등 주요 기관의 고위직 인사도 단행됐습니다.
먼저 대통령은 대통령실 수석비서관으로 전성환 경청통합수석과 봉욱 민정수석을 임명하셨습니다.
먼저 국민 소통 강화를 위한 인사입니다.
전성환 신임 경청통합수석은 시민운동가, 공공기관장 및 지방공무원 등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면서 우리 사회의 낮고 작은 목소리를 정책에 반영해온 인물입니다.
전성환 신임 경청통합수석은 시민운동과 지방행정을 두루 경험한 인물로 국민의 목소리를 정책에 반영하는 소통 창구 역할이 기대됩니다.
국민을 하나로 모으는 경청과 통합의 역할을 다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인사하시죠. 봉욱 신임 민정수석은 법무부 인권국장과 대검찰청 차장을 역임한 분입니다.
민정수석으로는 전 대검 차장 봉욱이 임명됐습니다.
겸손하고 온화한 성격으로 검찰 내외부에 신망이 두터우며 정책기획 역량이 탁월하다는 평입니다.
법조계 안팎의 신망이 두터운 그는 이재명 정부의 핵심 과제인 검찰개혁을 강력히 추진할 것으로 보입니다.
검찰개혁 등 핵심 과제에서 강한 추진력을 발휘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인사하시죠. 두 분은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주요 부처 장관 후보자 발표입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여섯 개 부, 여섯 개 정부 부처 장관 후보자를 지명하셨습니다.
기획재정부 장관으로는 서울대 특임교수이자 예산 전문가인 구윤철 후보자가 지명됐습니다.
구윤철 기획재정부 장관 후보자를 비롯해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 정성호 법무부 장관 후보자, 윤호중 행정안전부 장관 후보자, 김정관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후보자 및 정은경 보건복지부 장관 후보자입니다.
정책혁신과 국가재정에 대한 전문성이 강점입니다.
먼저 기획재정부 장관 후보자는
교육부 장관 후보자는 전남대 총장 이진숙입니다.
구윤, 구윤철 서울대 경제학부 특임교수입니다.
자신의 모교에서 첫 여성 총장을 지낸 그는 교육개혁과 미래 인재 양성에 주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구 후보자는 기획재정부 예산실장과 이 차관 및 국무조정실장을 역임한 자타공인 정책통입니다. 레볼루션 코리아, 에이아이 코리아 등 저서에서도 나타나듯이 대한민국 혁신을 고민한 인물이며 국가재정은 물론 정책 전반에 대한 높은 전문성을 토대로 대한민국 성장의 길을 찾을 적임자입니다. 교육부 장관 후보자는 이진숙 전 충남대학교 총장입니다. 이 후보자는 충남대 모교 출신의 첫 여성, 여성 총장을 역임한 분으로서 충남대 공과대학장과 대통령 직속 국가과학기술자문회의 위원 등으로 활동하면서 지난 대선에서는 대통령의 공약인 서울대 열 개 만들기 추진위원장을 맡았습니다.
법무부 장관 후보로는 국회의원 정성호가 지명됐습니다. 사법개혁 특위위원장 등 다양한 역할을 맡아온 그는 실질적인 법조계 혁신을 이끌 적임자입니다.
미래인재 육성과 국가교육 균형 발전에 힘쓸 것입니다. 법무부 장관 후보자는 정성호 국회의원입니다. 정 후보자는 국회 사법개혁특위위원장, 형사사법체계개혁특위위원장, 법제사법위원 등을 역임하여 사법개혁에 대한 광범위한 이해와 정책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내실 있는 검찰개혁의 아이콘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행정안전부 장관 후보자 윤호중 의원은 행정체계 개편과 중앙지방 간 협업 강화를 통한 행정 신뢰 회복에 나설 예정입니다.
행정안전부 장관 후보자는 윤호중 국회의원입니다. 윤 후보자는 국민 행복이 민주주의의 척도라는 신념을 가진 정책통입니다. 보수적인 관료 체계를 가치지향적이고 실용적 시스템으로 변화시키는 한편 폭넓은 소통으로 중앙과 지방이 협업하는 체계를 만들 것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에는 두산에너빌리티 김정관 사장이 지명됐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후보자는 김정관 두산에너빌리티 사장입니다.
실물경제와 정책기획을 모두 경험한 그가 성장 중심 산업 전략을 이끌 전망입니다.
기획재정부 정책기획관을 거쳤으며 한국은행 근무 당시 특별공로상을 받는 등 열정 있는 관료로 인정받았습니다. 경제관료 역량과 실물경제를 경험한 핵심 인재로서 지금은 성장에 집중할 때라는 대통령의 철학을 구현할 것입니다. 보건복지부 장관 후보자는 정은경 전 질병관리청장입니다. 정 후보자는 의사 출신으로 코로나십구 당시 정책 수행 능력과 소통 능력을 유감없이 보여준 보건 전문가입니다.
보건복지부 장관 후보자는 전 질병관리청장 정은경입니다. 코로나십구 대응의 중심에 섰던 그는 위기 대응과 의료 혁신 모두에서 신뢰받는 인물입니다.
의료대란 등의 위기를 회피하지 않고 각계와 소통하며 해법을 제시할 수 있는 역량 있는 인물입니다. 구윤철, 이진숙, 정은경 후보자는 국민추천제를 통해 다수 추천이 접수된 인물입니다.
이번 인사에서 일부 후보자들은 국민추천제를 통해 발탁됐습니다.
현 경제위기를 헤쳐갈 전문가이다.
전문성과 도덕성, 위기 대응 능력이 국민 추천 사유로 꼽혔습니다.
학생 대표를 하며 총장님의 역량과 인품을 가까이에서 배웠다. 코로나십구 당시 국민을 안심시키고 방향을 제시했다는 국민들의 다양한 추천 사유가 있었습니다. 이상 여섯 명의 장관 후보자는 전문성과 혁신성을 겸비한 분들로서 국민들께 성과와 효능감을 보일 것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이번 내각이 전문성과 혁신성을 겸비한 성과 중심 내각이 될 것이라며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변화를 약속했습니다.
특히 각 분야 혁신을 선도하면서도 창조적 해법이 필요한 대한민국 사회를 변화시키는 창의적 내각을 만들어갈 것으로 기대합니다. 다음으로 대통령은 장관급 인사인 대통령 직속 지방시대위원장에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를 위촉하였습니다.
지방분권과 균형 발전의 핵심 역할을 맡을 인물로는 김경수 전 경남지사가 대통령 직속 지방시대위원장으로 위촉됐습니다.
김경수 지방시대위원장은 평소 균형발전과 지방자치의 중요성을 강조해왔습니다.
자치분권과 균형발전 정책의 실현이 기대됩니다.
도지사와 국회의원 경험을 토대로 오극 삼특 추진 등 대통령의 균형발전 전략과 자치분권 공약을 빠르게 현실화시킬 적임자입니다.
마지막으로 국정원, 식약처 차관급 인사입니다.
국정원 고위직 인사도 함께 발표됐습니다.
먼저 국가정보원입니다.
일 차장 이동수, 이 차장 김호홍, 기획조정실장에는 김희수 변호사가 임명됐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국가정보원 일 차장에 이동수 전 국정원 단장, 이 차장에 김호홍 전 국정원 단장을, 기획조정실장에는 김희수 변호사를 임명하셨습니다.
식약처장 오유경은 유임돼 안정적인 보건정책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식품의약품안전처 오유경 처장은 유임을 결정하셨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끝으로 지금은 빠르게 움직여야 할 때라며 신속한 대응과 실행력을 강조했습니다.
오 처장은 산업계와 학계, 관가를 두루 거친 전문가이며 해당 분야에서 보여왔던 역량을 고려했습니다.
이번 인사는 단순한 교체가 아니라 위기를 돌파할 실천형 내각의 출범을 알리는 신호탄입니다.
무엇보다도 유능함을 고려하겠다는 대통령의 뜻이 반영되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인사와 관련해 신속성을 강조하셨습니다. 심상치 않은 경제 상황을 극복하고 대한민국 시스템의 회복을 위해서 그 어느 때보다 빠르게 움직여야 할 때임을 강조하시면서 신속한 현안 파악과 해법 마련을 준비할 것을 당부하셨습니다.